하나님이 허락하신 생명의 새날이 밝았습니다. 우리 기적의 아침 미라클 모닝, 우리 아침 예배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잠언의 10장의 말씀, 우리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 아침에 나누면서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흠뻑 영혼 속에 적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잠언의 말씀에 보면은 1절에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 나오죠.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솔로몬의 잠언. 어디서 많이 보셨죠? 바로 이 잠언의 저자를 밝혔던 1장 1절에서 나왔던 부분입니다. 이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얘기를 왜 여기에서 굳이 10장 시작하는 이 시점에 쓰게 되었을까요? 그건 제가 한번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사실 잠언 1장에서 9장까지는 굉장히 일관된 이 지혜에 대한 얘기가 이 아버지와 아들의 서로 대화하는 형식으로 삶의 다양한 원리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부터 살피는 10장 이후부터 마지막까지는 화자도 잘 모르고 청자도 잘 모르고 그냥 개별적인 잠언들이 별로 통일된 주제가 없이 그냥 나열된 형식이 아닌가, 이런 어떤 고대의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있을 정도로 어찌 보면 잠언 자체가 하나의 개별적인 구조와 통일성에 큰 관심을 두지 않은 부분이다. 우리가 이렇게 보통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쉽게 얘기하면 별 구성도 생각도 없이 그냥 막 격언들만 써놓은 것 같다. 이런 의미를 갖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우리 10장에 나와 있는 부분만 여러분이 오늘 천천히 한번 끝까지 다 읽어보셔도 계속 서로 대조되는 것들이 나옵니다. 그죠? 마음과 입, 또 게으름과 부지런함, 재물과 지혜, 지혜와 미련함, 기타 등등 이런 이 잠언에서 추구하는 부분과 세상이 추구하는 부분을 굉장히 극명하게 대립을 해서 하나를 말하고 그 다음 절에서는 이걸 부연하고 그 다음 절에 가면 완전 클라이막스로 강조하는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자주 나오게 돼요. 그래서 자칫 우리가 주의 산만하다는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잠언이 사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네, 전혀 그렇지 않죠. 이 잠언의 부분은 우리가 산만해 보이지만 큰 의미를 구성하는 하나의 단락 속에서 그 내용을 말하고, 그리고 그 의미의 단락에 들어가면 굉장히 속 깊은 얘기를 해주는 게 이 지금 우리가 살피는 이 10장부터 마지막 장까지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잠언을 아는 것과 살아가는 것을 분리하지 말고 하나의 삶의 원리로 제시하는 게 사실 여기 나오는 무분별한 격언처럼 보이는 이 내용들이라는 거예요. 말이 조금 약간 여러 가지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아는 것에 지치는 것은 지적인 유의에 불과하고 살아가는 것만 해서는 근거 없는 삶이에요. 뿌리가 약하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는 아는 것만 아는 사람과 근거 없이 사는 사람들이 공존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을 조화롭게 유지하며 만들어가야 될 필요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10장에 나와 있는 오늘 이 짧은 5절 속에는 바로 그런 부분들이 아주 극명하게 등장하고 있다. 우린 그런 것들을 좀 유의 깊게 살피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특별히 우리가 이 잠언이 솔로몬이 썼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기억을 되살리는 의미에서 솔로몬 과연 그는 누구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이 솔로몬이라는 이름의 뜻은 일단 평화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의 세 번째 왕으로서 이 다윗 왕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해서 낳은 아들이죠. 불법적인 죄를 저지르며 낳았던 아들입니다. 그는 왕이 된 다음에 이스라엘 영토를 가장 넓게 확장했던 이스라엘의 모든 어떤 전성기를 구가했던 왕이고요. 물질적인 번영을 누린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고 40년 동안의 통치 기간 동안 태평성대를 이루었던 아주 전설적인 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의 지혜는 굉장히 신적인 하나님의 지혜를 받았다. 그래서 지혜가 전 세계에 소문이 나요. 그의 지혜는 아프리카를 포함해서 동방지역이나 저 멀리 애굽의 현자들보다도 훨씬 더 위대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3천여 개의 잠언을 만들었고 이 1000여 개의 노래를 지었으며 아가서, 잠언서, 전도서, 시편 72편, 127편도 그가 만든 작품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저는 이 솔로몬을 볼 때마다 솔로몬처럼 돼야 된다. 솔로몬의 지혜, 솔로몬의 학습, 이런 여러 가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요즘에 우리가 몸담고 있는 문화적인 마케팅에 의해서 솔로몬을 좀 과대 포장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가 솔로몬이라는 인물을 나중에 한번 살펴볼 기회가 있으면 너무 좋지만, 이 솔로몬은 그의 엄청난 지혜를 바탕으로 한 업적, 또 그 지혜를 바탕으로 한 지금까지 내려오는 성경의 내용들을 전한 부분은 너무나 훌륭한 점이지만, 여러분 그의 삶 자체는 일반적으로 보편화되기는 매우 어려운 삶이죠.
그리고 그의 삶은 굉장히 독특한 면이 많았고 우리가 볼 때 부러워하는 부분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의 삶은 뛰어난 업적을 만들었지만 그 업적을 유지할 만한 무게감 역시 매우 크게 받았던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 올라가 보지 않으면 그 사람의 심정을 알 수가 없어요. 솔로몬의 그의 당대의 삶은 굉장히 휘황찬란해 보이지만 그의 마지막의 삶에 대해서는 이 많은 학자들의 의견이 분분한 그런 마지막의 삶을 그는 살아가셨죠. 자, 어쨌든 이 잠언이라는 얘기는, 잠언이라는 책은 이 솔로몬의 잠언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 대목 다시 한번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만 좀 더 살피게 되면 이 잠언이라고 하는 말 자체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추구해야 될 삶의 지혜를 짧은 문장들로 소개한 시와 노래의 책이죠. 잠언의 저자는 금방 말씀드린 솔로몬이 굉장히 대표적이고요. 그러나 그 외에도 지혜자 아굴 30장 1절에 나오죠. 또 르무엘 31장 1절에도 등장하는 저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익명의 지혜 있는 자, 22장 17절이나 24장 23절에도 일부를 기록한 것이 보이죠. 그리고 25장에서 29장은 유다 왕이었던 히스기야의 서기관들이 편집한 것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이라는 책 자체는 한 사람의 저작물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잠언은 여러 많은 사람이 시대를 초월해서 여호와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지혜를 가르치는데 그 목적이 있음을 우리가 잠언 1장에서 충분히 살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펴야 될 이 1절에서 5절까지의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좀 말씀 가운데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 보게 되어지면 굉장히 대조적인 삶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의의 길과 지혜의 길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그런데 거기에 보면 굉장히 대조적인 삶이 등장을 해요. 의가 있으면 불의가 있죠. 또 부지런함이 있으면 게으름이 있습니다. 또 이 공의에 대한 재물이 있다면 불의로 얻은 또 재물에 대한 얘기들이 등장을 하게 되어지죠. 사실 우리는 이것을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자주 언급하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이 대조적인 삶의 모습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혜로운 자는 어떠한 삶과 때를 가지고 살아가는가. 우리는 그런 부분을 한번 충분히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먼저 오늘 1절과 2절의 부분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자, 가만히 보게 되어지면, 먼저 1절을 좀 살필 필요가 있겠네요. 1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혜로운 아들, 그죠? 그리고 어리석은 아들, 이 대조가 돼 있어요. 사실 이 잠언은 독특하게 이 두 가지의 대조를 늘 말을 해주고 있죠. 아들이 지혜를 삶의 원리로 삼고 살아가면 지혜로운 자가 되지만, 지혜를 떠나면 어떻게 돼요? 지혜롭지 않은 자가 아니라 미련한 자, 악한 자, 악인의 길을 가는 자, 음녀와 함께하는 자, 마치 음녀의 유혹을 받고 이 소가 도살장으로 끌려가듯이 죽음인지도 모르고 침을 흘리며 가는 자, 이게 바로 지혜를 떠난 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와 미련함을 1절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좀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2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제 불의한 재물 이게 나오죠. 불의한 재물은 무익하다. 공의는 죽음에서 건짐을 받는다. 자, 여기 보게 되어지면 이 불의와 공의를 재물과 관련돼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왜 불의와 공의를 재물과 관련돼서 평가를 할까? 의구심이 나는 부분이죠. 지혜로운 아들은 당연히 공의를 행하겠죠. 미련한 아들은 당연히 불의를 행합니다. 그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늘 일상생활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맞닥뜨리는 게 뭘까요? 네, 돈입니다. 우리의 재물이죠. 재산이 될 수도 있고 가진 소유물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는 남은 몰라요. 그러나 늘 우리는 이 불의와 공의를 이 돈 앞에서 넘나드는 것을 우리는 늘 목격하게 되죠. 마음은 이쪽으로 가 있지만 또 행동은 이렇게 따라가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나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잠언은 재물과 지혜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불의와 공의를 얘기하면서 한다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죠. 자, 3절에 가면은 이 불의의 주체가 등장하거든요. 불의의 주체인 악인, 그리고 공의의 주체인 의인이 대조되면서 다시 한번 2절의 내용을 백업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결국 이 불의의 재물이 무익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바로 이거는 여호와께서 재물에 집착하는 이 악인의 욕망을 물리치시기 때문이에요. 공의의 재물은 뭘까요? 죽음에서 건진다는데 이거는 뭘까요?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을 주리지 않도록 어떠한 불의한 상황에서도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쉽게 재물에 마음을 두죠. 우리는 뭐니 뭐니 해도 재산이 제일 좋아요. 그렇죠? 불의의 재물을 우리는 늘, 불의까지는 아니어도 재물을 굉장히 마음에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거는 뭐래요? 점점 갈수록 무익하다라는 거예요. 재물이 쓸데없는 게 아니라 우리는 불의를 행하는 재물이 아니라 공의를 구하는데 내 마음과 영혼과 시간을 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의 영혼이 주리지 않도록 의인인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전 여러분이 그런 마음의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한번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맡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살펴야 될 부분은 게으름과 부지런함에 대한 부분이에요. 게으름, 부지런함, 이거 크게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 늘 겪는 부분들이죠. 이게 참 잠언에 나와 있는 지혜는 너무나 우리가 늘 겪는 일상적인 거기 때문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아우, 이건 처음 듣는 얘기예요, 이러기가 매우 곤란하죠. 맨날 우리가 경험하니까. 자, 이 두 구절을 가만히 보면 4절과 5절에 보면 행위가 나오죠. 그리고 행위의 주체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게으름과 부지런함이라는 이 삶의 방식을 지혜와 연결을 하면서 부지런한 자는 지혜로운 자로 얘기를 하고 게으른 자는 미련한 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4절을 보면 게으름과 부지런함의 결과 때문에 가난과 부함을 제시해주고 있죠. 결과로. 또 5절에서는 여름이라는 이 때를 말하죠. 또 추수 때라는 시간의 개념을 추가해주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자, 5절에 보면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지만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라. 자, 여기서 누구에게 부끄러움을 끼칠까요? 예, 부모죠. 부모님이죠. 자, 우리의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우리에게 실제적인 부모님이 되기도 하고요. 어떤 의미에서. 그리고 우리에게는 영적인 부모인 하나님이 계시죠. 사실 게으름과 부지런함을 우리가 얘기할 때 굉장히 할 말들이 많습니다. 예, 게으르게 하면 여기 손 놀리는 그런 것도 좀 나오긴 하는데 4절에도 보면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기를 그냥 열심히 살면, 방법이 어떻든 그냥 열심히 살면 나는 여기 4절에 나온 것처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삶의 원리에서도 뭔가 열심히 사는 분들, 손이 부지런한 분들은 보면 대부분 자기가 원하던 바를 이루어가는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죠. 근데 전 여기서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보고 싶은 주제는 그분이 그걸 이루었다고 해서 거기에 참된 만족과 평안함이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있으면 매우 좋죠. 그렇죠, 그죠? 네, 있으면 너무 좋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그게 기간이 짧아요. 그리고 다시 그걸 얻어보려고 그 만족감, 그 기쁨을 얻어보려고 뭔가 또 부지런히 해보지만 또 거기에 가서도 매우 그 유통기한은 짧다. 우리가 그럴 때마다 늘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어디로 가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어집니다. 사실 우리가 1절에서부터 이 5절까지의 부분들은 핵심적인 얘기는 이겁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다 잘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우리의 삶의 기준을 삼고 살아가야 될 기준을 정해야 된다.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자예요. 이런 자를 어떻게 얘기하나요? 예, 의의 길과 지혜의 길을 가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의의 길과 지혜의 길을 가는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은 세 가지인데, 첫째는 굉장히 성실하게 사세요. 이분들은. 매사에 남이 날 보고 있으니까 열심히 살아야 돼, 이런 어떤 강박에 시달리는 게 아니라 아무도 안 보는데 성실한 거예요. 이건 고리타분한 거하고 좀 다릅니다. 고지식과도 좀 달라요. 굉장히 유연하게 삶을 살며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대하지만 그 부분에 굉장히 이 프로 같은 그런 어떤 끈기와 열정으로 해나간다는 거죠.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 생업의 현장이나 직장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들을 이렇게 종종 듣게 됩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겠죠. 갔는데 한국의 음주 문화, 요즘에 코로나 이후에 좀 조금씩 살아난다 그러죠. 코로나 때 사실 우리 음주 문화가 사라져서 너무나 좋아했었던 사람들이 아쉬워한 분도 계시겠지만, 여하튼 간에 그런 어떤 음주 문화 때문에 사실 이거는 일과 사실 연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갖다가 일의 연장으로 보고 일의 업무 평가에 반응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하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에서 내가 성실히 일했는데 이것 때문에 마이너스를 당해요 하면서 힘들어하는 크리스찬들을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지혜로운 자인데 정말 성실히 했는데 어찌 보면 가외 일을 가지고 번외 일을 가지고 내가 또 다른 잣대의 평가를 받으며 내가 원하지 않았던 굉장히 좀 이렇게 낮은 평가를 받게 됐을 때 오는 부담과 힘듦은 매우 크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 의미가 또 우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성실히 일하고의 이 부분에서 우리는 이 성실하게 살아가는 분들은 그의 삶 속에 굉장히 지혜로운 모습의 성실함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성실하게 살아도 환경이 그렇게 안 따라주는 부분을 제가 잠깐 살폈다면, 성실하게 살면 대부분 그 살아가는 모습 속에 지혜가 가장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뭐라고 불렀나요? 우리가 아까 살폈지만 지혜로운 아들이라고 하죠. 저는 그 앞에 있는 회식 문화의 술자리, 술 자체가 나쁘고 좋고 개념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 술자리가 만일에 나의 성실함에 이거는 또 다른 잣대가 돼야 되는가 이런 분위기와 상황이 연출된다면 전 여러분 그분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게. 정답은 알겠는데 정말 상황이 또 받쳐주질 않고 그러자니 신앙 양심을 포기할 수는 없고 하여튼 굉장히 애매한 난처한 상황에 있을 겁니다. 저는 그분에게 상식의 차원이 아니라 초월적인 하나님의 손이 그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성실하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에서 지혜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살펴야 될 부분은 이런 분들은 이 때를 잘 분별해요. 때를. 그러니까 자기 인생의 시즌을 알아요. 힘을 줄 때와 뺄 때, 갈 때와 쓸 때, 여기에 몰입할 때와 지금 다른 걸 다 정리하고 이거를 또 이렇게 또 해나가야 될 때. 이렇게 때를 분별하는 분들을 보면 언어가 굉장히 정갈합니다. 대부분 보면. 해야 될 말과 안 해야 될 말이 굉장히 분명해요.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애쓴다기보다는 그냥 그게 자연스럽게 삶에 묻어나는 거죠. 말을 많이 하고 적게 하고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말을 많이 하든 적게 하든 간에 상황에 맞는 말을 하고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그를 세워주는 그런 사람이 내 주변에 한두 명이 보인다면 여러분 그런 사람은 반드시 함께 하셔야 돼요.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이런 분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혜로운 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실히 일하고 때를 분별하면 우리의 삶에는 균형 잡힌 삶을 살게 되겠죠. 균형 잡힌 삶을 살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일단 마음의 평강이 임해요. 아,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평강이 임하니까 여유가 생겨요. 그리고 언어가 순화가 돼요. 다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너무 제약하지 않아요. 죄 짓는 게 아니면. 오히려 죄를 짓더라도 격려하고 위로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마음이 생겨요. 그 사람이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죠? 그럼 그런 삶을 지속적으로 유지해 나간다면 그건 어떻게 되어질까요? 복을 누리며 살겠죠. 그렇죠. 우리는 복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복이 지속돼야 돼요.
근데 그 지속은 아, 받았네요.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가버리는 게 아니라 그 받은 걸 너무 날마다 감격하는 거예요. 내일도 감격하고 모레도 감격하고 1년 후에도 감격하고 10년 후에도 감격하고, 이 감격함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요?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막 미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혜로운 자들에게 나타나는 세상에서 없는 그런 모습들이 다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는 자기에게 주어진 삶에 오는 기회들을 다 잘 잡아요. 그리고 그 기회 가운데 갖다붙어 너무 따지지 않고 되든 안 되든 또 앞날이 불투명하든 또 잘 될 것 같든 이런 거를 우리가 분별은 하지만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풍요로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짧은 말씀 속에서 이 굉장히 막 이렇게 산탄총처럼 막 이렇게 펼쳐져 있는 내용 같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이런 대조적인 삶의 모습은 지극히 정상이다. 우리는 이 편에서 의의 길, 지혜의 길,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혜로운 자의 길을 택해야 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전 여러분이 주어진 오늘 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혜로운 자의 길을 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결단의 기도를 함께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내 마음의 기쁨과 또 내 마음의 전심으로 죽어있는 영혼의 세포들이 살아나는 것을 느낍니다. 나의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특별히 이 세상에 가장 대조적으로 살아야 될 내가, 믿음의 사람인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하나님, 내가 헛되이 무너지지 않도록 삶의 불성실함과 또 균형을 잡지 못함과 이 게으름에 안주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를 통하여 내 주변에 저 사람의 대조적인 삶이 이슈가 되고 나도 저분과 대화하며 저런 삶에 동참하고 싶다는 그런 선한 고백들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예배자들의 삶 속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